아, 저는 그 건물 안에 있는 방갈이 싸우고 있어갔어가지고 아, 그래요? 뭐야, 1킬 2 2 1 9 데미지 뭐야 t <목소리> 파 하나 있어요? 어. <목소리> 봤네? 네, 하나 줘 아직. 그 앞에, 아, 앞에도 있어요. 앞에 조심. 됐다. 여기 페파 하나 있고. 밑에, 중앙에. 페파 40. 나이스. 왔으나 왔다. Cup uh, rings moving. That thing hurts. Enemy killed. I took care of it. Last members down. What is two Sending out my decoy. There's a man oh, 캡이. 캡인데. 다 나이스. 사운드개기 없는 키 누르는 거. 와 이거 뭐야? 오렇게가부야이 또. 얘. 예. 어, 망할. <목소리> 아 너무 시게 두드려 맞아가지고, 씨. 와 너무 아픈데. 아, 와 어, <laughs> 거기 사람 있을 줄이야. <laughs> 컨트롤. 미쳤다 거기 뭐냐? 마 아, 뭐야. 아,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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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일이야 싸운다 주니끼리 아닌가? 조심 해야 돼, 애들 많으니까. 아, 2라운드야. 큰일 났다. 이거 가야 되는데? 킬템도 없는데, 이제? 앞에 아, 포탈 타야겠다, 그냥. 타도 돼요? 그냥 존나 달려 어디 어디 어디가 가서, 어디가 가서. 내 머리에서 아주 그냥 밧줄 타고 난리 났어 그냥 다어 <laughs> <laughs> 저기 저 무서워요 오지마요 바로 옆에 있는데, 이거? <laughs> 개무섭네. 우리 그냥 여기 뒤로, 뒤로 가서 여기. 뒤로 가야 돼요, 뒤로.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있는 애들 다 잡으면 맛있게 먹, 거, 먹힐 것 같긴 한데. 우리 다 돌아갔겠다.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괜히 갔다가 두이선는 좀, 좀 애매해서. 지금 핏바 소리 들린다. 살려볼까요? 어그로 개빵 <laughs> 여기 드론 소리 들리는데? 이쪽, 이쪽에서도 싸우네 살리, 살리죠? 그 건물에 누구 있는 거같은데 아무것도 없어 그 건물에 누구 있는 거 같아요? 안 돼요? 사운드 들리잖아요 그럼 그러, 그러네 지붕이 발소리들 내 앞에 딴 데서도 온다. 이쪽에도 있어 이쪽에도. 일단 뺄게 일단. 각 안좋아, 이거. 쟤 어, 분신이랑 같이 가시네? 요 건물에. 2층에. 어, 뭐 옆에도 있다. 아, 이거 저, 저 뒤에, 뒤에. give 여기까지 왔구나. 어, 여기 올라가야겠다. 와, 살려 줘. 뭐야, 에임 실환이 아니네? 아, 여기 건물에 있네요. 건물에. 내려간다 여기 하나 뭐 내려갔지 않아? 어? 이 건물 와 크레이버 여기 크레이버 있어요 어. 미려 온다. 걔네? 어, 개피인데. 지 진짜 개피인데. 와. 뭐야? 위에 올라갈까요? 어디요? 저기 내려오죠? 뭐? 가죠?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바로 여기 뒤에 건물. 저희 바로 뒤에 사람 있어요? 에 그냥 무시하고 기차요 안해. 아씨 원이 왜 저로 잡히냐 또. 중탄, 중탄 좀 있나요? 이게? 여기? 저는 경탄 찾고 있긴 한데. 뭐야, 여기 사람 있어? 어, 경탄? 저한테 오세요, 저한테, 저한테. 카보 다 깼어요. 오케이. 하나 다운. 진짜 개피. 치면 죽어요 이번 건. 60, 60까지 깎았어. 아, 이걸? 어, 너네 팀은 죽어. 가보 드세요, 드세요. 오케이, 오케이. 저 쉴드 좀몇 개만 주실래요? 어, 네네. <목소리> 방갈공? 이쪽에 사람 있고. 짚라인 잘 깔아놨네. 지금 지금 간다고? 이 앞에 코붕이. 진짜 피나. 와. 코붕이 진짜 피나였거든요? 다운 나옵니다 걔 피해요 옥테인도 다운 뭐 어딜 도망가 이 새끼야 나이스 피 채우세요, 피. 너가 살렸다. 누피신 거 살렸어요. 사운드. 어디 사운드? 밑에? 아까 누피시지 않았어요, 뭐 하나? 뭐야? 아, 코스팅인가 보다. 여깄다. 피 하나. 나이스. 나이스. 아, 이 새끼 자생, 자생이었구나. 몰랐네. 방갈이랑 싸우느라고, 씨. 샷도 <목소리도> 못 들었네, 자생하는 거. 아, 아 그거 방갈이랑 싸우신 거였어요? 예. 네. 방갈 뒤에 우리 집 라인 타고 왔어요. 아, 저는 그 건물 안에 있는 방갈이랑 싸우고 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뭐야, 1킬 2219 데미지 뭐야. <웃음> <웃음> Without you on my mind Not even one minute can end up Before you come around I yearn for the days when I see your face Here before me I long for the time to hold me in your arms Whoa. I wish that you were here to give me a